서원.
계속 우리 선픽이네.
그러게요. 아, 선택하기 싫은데. 아, 요한나, 뭐야. 약간 이런 느낌으로 가볼까? 어, 시간 없어서 잘못 빼냈다. 그냥 할게요.
뭐야? 근데 사맛은 추석 특집으로 마이크 못 쓰는 거야?
응?
명절 특집으로 마이크 못 쓰는 거야? 스크림 특집으로?
아니, 너를 평소에 좀 싫어했대.
응?
그래가지고,
음. 요한나 선픽 맞아?
어? 어, <laughs> 요한나. 버스 탄단 마인드. 이 판은 좀 버스 탄단 마인드야.
성전의 부름을 따르겠습니다.
요한나 좋아. 그냥 무난해. 뭐 사기챔은 아니라고 생각하는데. 버스챔이지, 버스챔.
훌리건 방식에는 가장 안 맞는 탱크 아니야?
아, 요한나, 나 대회 때 요한나 엄청 많이, 요한나 좋아했어. 심지어 버스 타고 싶을 때 요한나 해가지고. 타고 싶을 때가 있잖아. 존나, 그냥.
매일매일 아니야 그런 건?
<laughs> 뭔 소리야. 그건, 그건 아니야.
포세이큰의 승리를!
개웃기네.
어, 대학 좋네. 대학, 올린 김에 대학 가자. 올린 김에. 아니다. 아니다, 아니다. 대학 가지 말자. 대학 가지 말고.
뭐야, 잠깐 좋은데 왜 그래?
어?
좋은 아이디어인데? 뭐하게?
우리, 우리 이것저것 다 해봐야 돼.
대안이 있어? 폴스도 면해놓고 대역할 안 한다라.
안두인에, 아, 그래.
음.
그럼 아, 대학 갈까, 그러면? 아, 귀가 얇네. 안두인에 대학 가자.
그 무엇보다 얼라이언스를 위하여.
아니, 어차피, 아, 그러니까 아니, 좋은 건 아는데, 살면 살고, 아니면 안 하고 이런 건데, 여러 가지 쓰려는 거지.
아, 근데 진짜 좋아. 폴스 면해놔서.
맨날 똑같은 거 쓰면은 연습이 안 되니까.
음. 그거 안 좋은 마인드야.
그, 니 마인드가 제일 안 좋아. <laughs> 니 마인드가 제일 안 좋아.
아니, 그리고 그 마인드로 하다 보면은 그 어느 것도 잘 쓸 수 없게 돼.
아, 그것도 어느 정도 일리가 있긴 하지.
음.
맞네. 음. 아, 가을씨 괜히 변했나? 바꾸면 좀 그렇지. 나 이거 되게 많이 바꾸는 스타일이야. 조용히 있어야겠다. 맨날 밴 픽 받아가지고.
눈치도 보네.
아니, 스크림인데, 스크림인데 막 온전히 밴 픽에 다 집중을 못 하잖아.
그대를 따르겠노라.
잠깐 제나토 쓰네?
오, 이번엔 근데 저렇게 해도 공감 정말 안 하던데. 세키로가 하면 좀 잘하려나? 공감 정말 하려나? 큐랑 또
아,
그냥 모몰레라짐에다가 번숨할 것 같은데?
저번에 옛날에 봤을 때는 그냥 번숨에 어?
운영으로 이긴단 마인드 가보자.
그리고 어차피
루나라의,
뭐 한다고?
아, 루나라의 겐지. 잠깐만, 올려놓고, 올려놓고.
또?
어차피 오늘 그냥 겐지를 좀 써보고 싶었어. 이렇게 하자, 이렇게.
사냥.
공감 종말을 저 청검 있어가지고.
디아가 좀, 아, 그, 아, 디아가 좀 무적이긴 한데, 그, 뭐지, 나머지 죽이면 된단 마인드.
그래서
이렇게.
디아가 무적인데 나머지 아 데아카 겐지 싹 들어가서 하면 되겠다.
아, 나머지 그냥 다 잘만하지. 제가 제가.
나도 들어가도 되겠다. 뒤로 나갈 생각하고 나는. 아, 나 다 들어가도 되네. 안두인 빼고 생각해보니까.
아, 그거보다 우리가 겐지를 오늘 처음 써봐가지고, 그냥 겐지 그냥 어거지 픽이야.
언제든 시작하지.
근데 상대 말표 있으면 겐지 좋아.
오케이, 오케이. 가보자. 그냥 연습하려고 하는 거. 우리 겐지 스크림 때 써봐야 될 거 아니야. 대회 때 갑자기 뽑고 싶으면 누르려면.
음,
대회 때 갑자기 겐지 가고 싶네 하면 겐지를 눌러야 되니까.
매국노.
음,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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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음. 생각해보니까 제라툴 삼 연 제라툴 같은데? 맞나?
근데 저희가
맞아요. 아까 리셋 것까지 해서.
맞지?
제라투를 엄청 좋아하는 팀이라서. 근데 왜 베르베르가 안 하고 세키로 가요 자꾸?
어?
세, 세키로가
투사, 투사라 둘이라서.
투사 라툴이네. 어,
세키로가 투사가 안 되나?
모르겠어. 우리,
아니 아니 딜러가 안 되나? 세키로가?
우리 제라툴도 한번 써보고 싶은데. 음.
전투를 준비해라, 영웅들이여. 준비는 되었나?
아니면 내가 왜 여기 있겠나?
약간 그 느낌인가?
어, 실명 두 번 가볼까? 아,
실명 두 번이라
원래 안 가는데? 아니, 원래 안 가니까 가지 말자.
나쁘지 않지. 혁신 승부사 대학하 좋지.
전투 시작까지 십 초 남았다.
뭐야, 이거 알아서 해.
칠 레벨의 퀘스트, 아니 그, 그 대출 특성.
오, 사,
아, 그런 게 있어?
음.
삼, 이, 일.
근데 그 데미지 존나 쌤.
상대도 승부사 레이너네.
전투를 시작한다.
<laughs> 어, 그러네. 질 수 없는데 그러면?
좁게
해보자. 이거 어떻게 할 거냐? 디아는 함정이고, 나머지는 잡는, 잡을 거야. 뭐야, 뺐어. 저 뭐야. 아래 민다. 아, 뛰어. 야, 돌아서 뛰어라고 또 갱할 수 있다. 오케이.
여기 있다, 여기 있다.
아, 네? 뭐야. 그냥 일 렙 싸움을 안 한 거라고?
약하니까.
그래도 좀, 아이고,
잡초를 뽑을 시간이.
오, 씨발.
어머. 누가 랩사 안 한다 그랬어.
어, 쉣. 맞네. 아, 이거였다고? <laughs> 존나 큰 그림이었다고?
훌리건에 엄플에 다 당해버렸다.
어? 응. 아야,
무럭무럭 자라야지.
나한테 왜 그러냐.
실명 두 번이었으면 살았다, 안두인.
아니야, 마뎀이 죽었어. 존나 잡고 싶은데? 자빠지긴 했는데 내 스킬 없다.
여긴 너희 땅이 아니야.
실바랑 디아 미드.
캠프 돌자, 캠프. 겐지, 겐지를 만약에 팀게임에서 쓰면 그냥 항상 부지런히 뭔가 움직여줘야 돼. 뭘 하든. 깔짝이기라도 해야 돼. 킬각 보려고 막 가만히 서 있는 거 되게 웬만하면 안 하는 게 좋습니다.
아, 갓 피어난 꽃처럼 생생해져.
어,
또 안 좋네. 나도, 나 투사.
기다린 보람이 있구나.
네.
가자.
어, 자, 미드다. 아래 치워볼까?
내 창맛을 봐라.
음, 음.
썼나? 썼나 본데. 아, 아깝다. 응, 그치.
쟤네도 박멸자가 아니라 그냥 비슷하게 굴릴 듯.
다시 자란다.
굴린다 우리?
음, 돌려, 돌려.
특성을 선택해라.
기다린 보람이 있구나.
겐지 올라갈래요? 겐지 올라갈래.
만, 개.
불렀나?
레이너 top에 보인다.
다시 맛을 보여주마.
디아 여기 있다, 디아 여기. 대학가도 다 가져야겠다.
실바도 여기 있다.
아, 대학가 아래, 아니야, 대학가 다 가져라, 일단. 나도 갈게.
실바 뒤 빠졌고.
사원 안에 태양의 빛이 점점 커져가.
대학교 아래 있고.
곧 사원들이 나의 영광 속에 찬란하게
우리가 먼저 정리당했다.
오케이.
빛나리라.
얘네 거의 멀쩡해.
대학가 필요 없는데? 아, 이거 중요하겠다.
아,
아, 올라가면은 대학가 뒤 타는 것도 한번 생각해보자.
디아도 여기 있다.
음, 음.
지금 적의 모습을 보는 게
어우 아파라.
지금 타서 말프 노리자.
너무 좋구나.
지금 타서 말프 노리자.
저를 잘한다.
아, 레이너 노리자. 레이너가 좀 아프네.
가는 중.
레이너 봐, 레이너.
오케이. 레이너 슬로우. 디아도 보는 중.
레이너 잡았고.
어허라.
볼 수 있는 거 보고. 나 누를게, 미드. 어이구, 나이스.
실버.
할만하다. 할만해, 할만해.
이안
살롱 잘해야 돼, 이제. 오케이.
여기 누가 미드 쏜다. 제라톨인가봐.
내가 할게, 내가 할게.
내가 살짝 밟고 top은.
대학가 이거 눌러.
제게 도움이 필요한.
아, 대학가 봐줘. 대학가 힐 좀 줘라.
나 공짜밖에 못 쓴다. 피 없어서.
오케이.
밟아줄 사람 따로 없다 이거. 바로 나올게.
무럭무럭 자라야지.
적당히 오다, 그, 디아 오는 쪽 빼. 디아 오는 쪽 웬만하면 핀다.
나 정비.
특성을 선택해라.
나 힐 받지 뭐. 디아 top에 어슬렁 거린다.
여긴 너희 땅이 아니야.
아, 씨.
디아도 반피.
이렇게 이거. 탑, 탑 누르자, 그냥 이거.
애들 슬슬 올라온다. 여기 실바.
놈들이 우릴 노리는 것 같다. 조심해라.
누를 수도 있겠다. 봐줘, 봐줘, 봐줘. 나 가는 중.
왔다 왔다.
대학가 제트 있으면 봐줄 준비하고 어디 사야 돼, 이거?
아, 다시 자란다.
뒤로 타라, 뒤로. 지금 타줘, 대학가. 타줘, 타줘, 타줘. 레이너 본다, 레이너.
네. 정화 나왔고.
괜찮은 미훈거리로군.
나이스. 아, 다시, 다시, 다시. 대학가 탔다. 끌 수 있으면 해줘, 이거.
뽑을 시간이야.
봐줘, 봐줘, 봐줘. 이거 할 수 있어, 할 수 있어.
어디 재밌는
다 나온 거야, 이거.
아,
나이스.
잘 처치했다.
위에 마무리 쏘고 이거 퍼져라, 이제.
오케이.
미드 내려가는 중.
제라툴 이번에 어추네.
사원의 마법은 이제 잠들 것이다.
실바 mid, 마이크 mid.
내 생각이 바뀌기 전까지.
힘이 우리가 좀 많이 빠르겠는데?
자연을 위하여.
실바 미드.
약간 제트 몇 초야? 아, 삼십오 초? 오케이.
맞섰어요.
존나 상대쪽 들어가고 싶은데 먹었고. 쳐볼래, 이거?
제게
십 찍힐 때
동선 돌리는 중.
도움이 필요합.
쳐보자. 미드 밀고, 이번에 미드 먹고, 이거 앞에, 앞에서 지우고, 그 다음 치, 아,
그래, 여기 디아.
안 될 것 같은데? 아, 안 될 것 같다. 그냥 안 칠게.
라인 정리 중. 미드 정리 중.
음,
특성. 하, 관대하기도 하지.
벌써 강해진 느낌.
따는 거 나쁘지 않은데? top 딸 수 있으면 따봐, 둘이.
어디 재미있는 일이
나머지 그냥 안에서 받아먹자, 이번에 한번.
여기 디아.
위험이 느껴진다.
돌아갈게.
침입자다.
나이스.
나이스.
오.
레이나 bottom. 디아 여기 있다.
오고, 뭐.
그냥 비폭 쓸게요.
네.
오케이, 오케이. 어, 뭐야? 왜 싸움 났어? 뭐야? 타줘, 타줘.
물렸어, 물렸어.
뭐야? 어떻게 된 거야?
제게 도움이 필요합니다.
요새를 무너뜨려.
나이스. 해봐, 해봐. 계속 해봐.
나이스.
아, 젠지가 오고 있거든? 나이스. 빼, 빼, 빼. 살롬살! 나이스. 살롬살. 더 이상 안 돼, 안, 더 이상 안 돼. 무조건 빼. 오케이.
어, 나, 나 싸우는 중.
어쩌다 물렸어. 이거 물면 안 됐어, 이거. 미드 먹고.
학살의
가자.
부시, 부시 속 디아블로에게
시작.
이, 이거, 이거 뛰어라,
당해.
이 용병들을 친구로 만들어야겠어.
이거 뛰어. 어, 이거, 어, 근데 알고 있었어. 니, 니네가 알고 있는 줄 알았어, 그리고.
오케이. 어, 나도 알고 있었어.
<laughs> 알고 왜 당하냐고. <laughs> 얘기한 거야.
<laughs> 다 알고 있었어. 알고 있어도 당해야 할 때가 있는 법.
맞아.
흙맛을 봐라.
아, 개웃기네.
남자의 싸움이다, 그게.
일단 그거 돌리고, 일단 돌리고, 미드 세게 밀고, 여기 들어가는 게 존나,
휘감는
top에 제라툴 계속 보인다.
이 피해자들이 접근하지 못하게 막아라.
아니, 미드 밀 생각 해봐, 웬만하면.
어. 라인 한번 막고.
이거 동선상 이거 어차피 와도 다 먹거든? 미드를 세게 해줘, 미드. 그거 먹은 김에.
어, 나 top 라인 먹어야 돼서. 하고 바로 갈게.
이 땅을 새롭게 만들겠다.
top에 아무도 없다, 적팀은.
음. 이거 편하게 주자.
다시 맛을 보여주마.
요새가 파괴됐다.
이쪽으로.
저를 도와주십시오.
우리 top 라인 좋아.
사원의 힘이 바닥났다.
제게 도움이 필요합니다.
너희들 내 생각보단 강하구나.
아이고.
나 미드 정리할게.
아, 밴시를 보고 있었나 보네? 에이씨, 뻘짓했네.
특성을 선택해라.
<clears throat> 음, 낚시하고 싶은데 밴시가 다 본다. 일단 시야 먹어놓고 낚시를 해보자.
결국 모두 자연으로. 침입자다.
아, 저기, 아, 위쪽으로 가고 싶은데 잠깐만 위쪽으로 위쪽으로 뛰어봐 뛰어봐.
여기, 여기 벤시 있다.
제게 도움이 필요합니다.
bottom에 레이노.
아, 해야 되나? 어, 고.
나 바, 미드 정리 중.
나이스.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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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얘네 공성 들어간 거 같아.
이거 대학가 두고 다 아래로. 대학가 두고 아래로. 아, 대학가 두고 아래로.
공성 들어간 거 같아.
대학가 Z, 아, 까비, 까비.
공성 먹었다.
우리 거 공성 먹자, 이거.
오케이.
<clears throat>
가자.
널 bottom에 보여. 디아블로 보여.
내 창맛을 봐라.
예.
레이너도 bottom.
탈 준비해봐, 대학가. 아마 좀만 더, 아, 아직, 아직 타면 안 되겠다. 그냥 정리하자, 이거. 탈 준비, 탈 준비.
오케이.
이거 다 할게. 타봐, 타봐, 타봐. 아, 싸움 나.
얘네 왼쪽.
좋아. 나이스, 나이스 한데. 아, 빼, 빼겠다. 이거, 어, 뭐야.
아, 까비.
빌포 몸씨, 몸씨 뭐야.
오고.
<laughs> 빼, 빼, 빼.
너무 너무 깊었다 이거.
어, 빌포 몸씨 오바야. <laughs> 빼, 빼.
아 근데 이거 이거 디아블로는 그 자리에 있고 우리 너무 깊게 들어가서.
아, 그니까 아니, 이거, 데하카 부르면서 하려 했는데 데하카 위에서 킬 내고 있었어.
응. 그러니까 이거는 좀 그 마이크 이슈 때문에 너무 아깝다.
바빴다. 음. 아, 그거, 뭐지? 근데 몸리씨 그거 하지 마세요. <laughs> 그거 무조건 진짜 안 좋은 상황밖에 안 나요, 웬만하면. 몸리씨는 아니야, 몸리씨. 우드 먹힌다. 우드 줘야겠는데? 음.
생명은 길을 찾게 마련이지.
어? 여기? 어? 될 것 같은데?
싹.
뭐 빠졌고.
어?
아, 까비. 오고.
우두 나갔고 미드 온다 얘네.
아, 안 맞았어.
나 왔어.
이렇게. 제가 또 오면 잡아볼게.
내 창맛을 봐라.
제라툴 잡아볼까?
아래 쏘고 있잖아.
아 까비.
여기, 여기, 여기.
먹었고.
아, 아, 안 되겠나? 오케이, 오케이.
잘했다.
이거 우두 안 먹을까 이거?
너의 요새가 파괴되었다.
아, 너무 아파.
숲의 적을 쫓고
디아 보는 중?
특성을 선택.
이렇게 쏠게.
응.
기아 노린 척 하다가 웬만하면 딴 거 노는 게 좋아.
아군 요새가 무너졌다.
아, 빼야겠다, 이거. 오, 살려줄 사람.
하고 있는데
살려줘, 이, 나이스. 어?
침입자.
제, 제, 일단 제트 잡았어. 천천히 해.
훌륭하고.
일 번까지.
나 다시 갈 거야, 다시 갈 거야.
겐지 비폭 쏠게요.
나 오라 맞았어.
어, 뒤에.
아, 내가 봐줄게. 레이너 내가 봐줄게.
정확한 공격이었습니다.
디아봐, 디아봐, 그냥 디아봐. 디아 보고, 레이너까지 봐, 레이너까지 봐.
나 피가 없어서 빠질게.
무럭무럭 자라야지.
Bottom 정리할게, 나는.
아, 잡으면 너무 좋긴 한데.
어, 말피도 되겠는데?
잡을 수가 있을까? 아, 잡을 수 있다, 이건. 쉽게 본다. 나이스.
아,
뺄게요.
<clears throat> 나 bottom, bottom 계속 정리 잡게.
이번엔 쟤네가 좀 실수 많이 했다. 이거 크게 던졌다.
이 용병들을
상대 공성이 먹고 싶거든, 이거. 대학가 제트 있냐?
바로 내려갈게, 나 그럼.
필요합니다.
어, 대학가 제트 있으면 미리 타, 이거. 나 무서우니까. 아, 없어? 어, 디아, 디아 보인다, 보인다. 와줘, 와줘. 겐지 와줘, 겐지 와줘. 아이고.
가는 중, 나 가는 중.
용병들을 친구로 만들어야겠어.
아이고. 이거 이럴 때 어차피 쟤네 뭐지? 아무도 올 사람 없으니까 먹고 집 가는 게 좋긴 해요.
가자.
그러니까 다음에 같은 상황 오면. 네.
Bottom 한 번 더 본다, 나.
아,
갈게. 너 그 시야 좀 이쁜 데 뿌려놔, 어, 이쁜 데 뿌려놨네. 오케이.
아, 진짜.
이거 이십 보자, 이제 뭐 하지 말자.
나를 뭘로 보고.
<laughs> 나 지금 뭐야. 라인 좋았어. top, top. 뭉쳐다니면서 그냥 이십 보면 될 것 같아.
풀 죽은 적의 모습을 보는 게 너무 좋.
어, 이거 top, 딸 생각, 딸 생각해.
뭔가, 얘 bottom 돌린다, bottom 돌린다.
보여주지 말고 뛰어, 뛰어. 대학가 뛰라고, 위로.
올라가자, 올라가자.
어, 제아트 볼 생각을 해, 애초에. 크게 돌아, 크게 돌아. 잡았다.
두멸 썼어요, 얘. 아이, 까비.
아이고. 아, 계속해. 아니, 아니, 무조건 잡았어. 겐지 있었어. 따라가, 따라가. 잡아.
오케이.
이 땅을 새롭게 만들겠다.
근데 미드 올라왔다. 레이너반 bottom.
우드 몇 초냐?
한참 남았어.
우드가 이 분 많이 남았네. 오케이. 약간 두고 다시 아래 미드로. 이거 오 대 사 한타 할 생각해? 제트 있지? 보이면, 말 내리고 있으면 바로 탄다? 오케이, 안 돼. 오케이, 오케이, 까비. 아래 밀자, 이거. 쌀 좀 치자, 이거.
아, 갓 피어난 꽃처럼 생생해졌.
아, 내가 몸으로, 아, 가고 싶은데. 이거 좀 깨봐.
창맛을 봐.
제발, 나이스. 돌아서.
오, 뒤에 여기 있다.
어, 저,
오.
개맞아.
저, 그런 거 하지 마!
어? 나 들어온다.
나 신문 맞고 바로 간다고. <laughs> 하지 마. 하지 마세요. 네, 그런 것 때문에 대회에서 겐지를 안 쓰려고 하는 거야.
어, 대학 왔어, 대학 왔어.
오, 나이스.
비폭.
천천히. 빅 나이스다, 이거.
들어온다, 본다. 나 빠졌거든. 우리 둘 빠져있다.
와, 이거 안 좋았어. 말풀 잡아야 이게 뭐가 되는데.
적을 처치했다.
나이스. 디아 봐라, 디아. 딴 거 보지 마.
모아놓고.
나이스.
그 비폭 공강할게요.
우두, 아이고.
어.
네.
아, 이거 나도 내가 못 박을게. 가자, 가자, 가자.
오.
가자, 우리 팀 가자!
학살의 시작.
실바.
어허라.
나이스.
적 요새를 무너뜨렸다.
어, 씨발. 야, 나와!
아이고,
아!
오고.
까비.
우두 몇 초냐? 아, 우두 오십오 초다. 이거 두 개 누르자.
정말 잘하셨어.
피 많은 사람이 누르고, 힐 미리 주고. 그리고 할 일 없는 사람 라인 밀고. 제라툴 조심하면서. 제라툴 위에 보이니까.
나 제트한테 약해서 다른 사람이 눌러야 될 것 같아.
오케이. 그리고 대학 아래 두고, 어, 대학 하니까. 이렇게 두 위에 붙어주고.
비폭 항상, 제, 뭐야, 좀, 뭐지? 어, 수비적으로 써주세요. <laughs> 아까 그게 너무 충격이었어.
아예 잠깐 해봤는데 안 닿네.
어, 하지 마요. <laughs> 나 너무 놀랐어요.
어, 근데 풍렬참 있으면은 겐지도 괜찮을 것 같아.
아니, 아까 그, 아, 맞다. 아, 겐지 있으니까, 어, 겐지한테 얘기하고, 이런 거 콜 맞춰야 되니까, 풍열차,
연습은 연습은 해야 돼 그거.
잡초를 뽑을 시간이고.
뭐야, 비폭 준다고 겐지 주면 될 것 같아.
근데 그거 이제 다 마이크가 돼야 돼.
어, 이제 좀 조심해야 된다, 근데. 어, 디지야 위다, 뒤에 있다.
뒤에 왔어, 뒤에 왔어.
어, 위에를 빼줘.
어,
그럼 위에가 빼줘. 다 봐줘, 다 봐줘. 아니, 싸울 생각 하지 마. 안 좋아, 안 좋아. 어.
으아.
야, 다 빼, 다 빼, 다 빼.
오케이, 오케이. 지옥문 빠졌어.
우, 우리가 급할 필요가 없어. 어, 오케이. 더 줘도 돼, 줘도 돼. 우주 쪽으로 떼어서 불러줘, 이쪽으로.
잘했다.
여차하면 치면 돼서, 낚시해도 되고, 라인 한 번 더 밀어주고, 상대 압박감 느끼. 이거 먹어주고.
이 용병들을 친구로 만들어야겠어.
그냥 top은 버리고 아래쪽에 시야 먼저 잡아놔야 돼.
네.
오케이, 그냥 내려오지.
그러지.
낚시하자, 그냥 이거.
여긴 너희 땅이 아니야.
여기, 아니다.
제게 도움이 필요합니다.
아, 미드, 어, 아, 레이너, 레이너, 레이너 뛰어, 레이너 뛰어.
음, 미드, 그리고 뒤에 지옥문 없다.
아니다, mid, mid, mid. 말표, 말표, 말표.
나 우프라 맞았어.
겐지 그냥 줄게요.
나, 나 죽었어, 나 죽었어.
아이고. 아, 안 되네.
아이고, 안
빼야겠다, 빼야겠다.
아, 너무,
나왔다.
이거 살롬살 해야겠다.
너무, 너무 나, 너무 빨리 들어왔다.
아비. 아니, 방패가 튕겨서 맞았어.
아, 공방이 아니라서.
어, 어. 빼보자. 살롬살 해야 된다. 오케이. 이 살롬살도 존나 중요해요. 이거 내가 top 누를게, 그냥. 우두 주고 우두 막자, 그냥. 음.
라인은 괜찮은 편.
라인이 괜찮은 편. 이게 좀 멀었나 보다. 이 나머지.
어, 나도 도약 두 번 써서 들어가야 됐어. 그래서 빠, 못 빠진 거야.
아, 안 돼, 안 돼.
생각한 것보다 쉽지 않네.
아, 뭐야, 아, 먹을 수 있나? 먹을 거면. 일단 저기서 핵각 안 나온, 어, 이거 핵각 안 나온 게 가장, 가장 중요해서 나올 것 같은데?
제라툴 bottom이었어.
아, 빨리 와, 빨리 와. 이거 대충.
나 칠 초, 나 칠 초.
어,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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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잠깐만.
어? 불사 있긴 하다.
큰일이 난 것 같은데? 불사 빠지겠네?
내 싸움은 끝나지 않았다.
아, 이거 이거 너무 많긴 하다.
아, 아프노.
방금 건 너희들 상처난 것 같은데.
킬 봐야겠다. 기다려봐. 레이너 본다.
아니야.
출발. 어이구, 아이고. 아, 잘못 던졌어.
어이야! <laughs>
아, 씨발. 아, 그냥. 오! 아, 씨.
아,
<laughs> 아, 이제, 이제 우두 맞아, 우두 막아줘, 우두 막아줘. 레이너까지 잡고, 레이너까지 잡고. 아, 못 잡았구나. 아, 까비.
레이너 생존특이다. 오!
오! 아, 까비, 까비.
잡아 잡았어. 우드는 막, 막을만한데?
우두 먹으면 하고, 같기도 하고. 어, 어, 우두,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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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우두.
적이 핵을 공격하고 있다.
우두 하고 실바. 디아 무시, 디아 무시. 아, 제아툴이 있네, 근데, 씨발. <laughs> 내 실수 이미 끝났지.
아, 이거다. 이건 좀 아깝다.
아, 까비, 까비.
마지막 한타 두 번이야.
아, 그니까.
아깝다.
내가 디아 잡는다. 아, 까비.
아, 내 불사 빠진 것도 좀 컸어. 까비.
이번에는 픽은 괜찮았던 것 같은데?
아, 아니 나는 그 뭐지? 해보고 싶은 게 있는데 각이 안 나오네. 음. 그냥 대놓고 박아버려야겠다. 끝났나 근데? 끝난 것 같은데?
뭘로?